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. 픽그램 스케치. 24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2 11월 30번. 새들의 번식 시기 조절 메커니즘과 환경 적응. 적도 근처에서 많은 종들이 새해 번식한다 1년 내내. 하지만 온대 및 극지방에서 새들의 번식기들은 종종 뚜렷하다. 적도 부근에서 연중 내내 번식하지만 온도, 극지방에서는 낮 길이 변화에 따라 번식이 시작된다. 이렇게 함으로써 새들은 먹이 공급이 최고일 때 새끼를 기르는 최적 시기를 맞춘다. 대부분의 새들은 번식기가 아니면 생식기관이 축소되어 신체적으로 번식이 불가능해진다. 사막 유목종은 비후 며칠 내에 번식을 시작할 수 있으며 일부 종은 번식 시즌을 여러 번 나누어 한 해의 연속 번식도 한다. 장소 선호도의 변화를 측정함으로써 동물이 특정 자극에 대해 긍정적 또는 부정적 반응을 보였는지를 판단할 수 있다. 적도 부근에서 연중 내내 번식하지만 온도, 극지방에서는 낮 길이 변화에 따라 번식이 시작된다. 이렇게 함으로써 새들은 먹이 공급이 최고일 때 새끼를 기르는 최적 시기를 맞춘다. 대부분의 새들은 번식기가 아니면 생식기관이 축소되어 신체적으로 번식이 불가능해진다. 사막 유목종은 비후 며칠 내에 번식을 시작할 수 있으며 일부 종은 번식 시즌을 여러 번 나누어 한 해의 연속 번식도 한다.